아, 레고랜드. 이쁘다, 근데.
이제 가봤으니까 집에 가자.
뭐래?
<laughs> 여기 시티. 야, 저거 보는 거 아니야?
뭐? 헐.
와, 레고로 만든 거네. 대박 사건.
여기 롯데타워, 남산타워. 이게 뭐야? 국회의사당. 우와, 멋있다.
아니야.
귀여움.
엄청 크네.
어, 돌긴 도네.
어지럽겠다. 우와.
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
그러게.
난 이렇게만 하는 건 줄 알았네.
나도.
아, 시간이 제한되어 있구나.
애플파이.
아, 여기 뭐 니아보스 이런 데가 보다.
<laughs> 헐. 은혜야!
잠시 후 10초 뒤 모든 차량 멈춥니다. 카운트 해볼게요.
와, 저기 못 가다야.
안녕.